엄청 큰 쇼핑몰이다.
여기 카타르 공항이지?
어.
와, 카타르 공항 이렇게 클 줄 몰랐어.
도하.
도하.
이스탄불에도 있는데 여기도 있네.
저게 뭐라고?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유럽 대륙.
어.
저기가 아시아 대륙.
진짜?
봐봐.
<clears throat> 우와. 되게 크긴 하다.
근데 이거는 공항 때문에 만든 것 같고, TV에 나오는 건 이스탄불이야.
도로가 지금까지 엄청 좋아요. 우리 파묵칼레까지는 6시간 20분 달려야 돼. 논스톱 가능?
어?
논스톱 가능?
아유, 600km.
<gasps> 저 다리 건너네. 도로가 너무 좋아서 아직 서울 같아. 그치? 풍경도 그렇고. 바다네?
어, 바다.
바다네. 뭐 우리나라는 130이잖아, 최고 속도가 고속도로에서. 그치?
우리나라 110.
110이었어?
고속도로 최고속도 110, 100인데 못 봤어.
120 없었나?
어. 몰라, 내 기억은 없어.
110 그런 거 같아. 여기 최고 속도 140. 나 우리 지금 바다도 건너고 있다.
응?
바다 건너고 있어.
엄마 머리 왜 이래?
어, 햇빛 때문에.
한번 머리 빌려줘.
싫어. 이따 해가지고 파묵칼레 사진 찍자. 유나, 열기구 딱 하나 오늘 올라와 있다. 이 시간에 탄 사람은 꼭 오늘 타야 돼서 탄 걸 거야, 아마.
그치? 빨리 집에
어. 오늘 지금 탈만한 그런 이쁜 배경과 색감은 아닌데 아침도 아니고.
카메라에서 보면 색깔
아니? 유나, 이거 산, 이거 봐, 적었다. 이거 하얀 거 이게 석회야.
이시. 석회가 뭔데?
너 저기서 이따 아빠랑 빨개 벗고 수영해야 돼.
여기가 석회 온천이야. 따뜻한 물 나오는데 여기 계단식으로 엄마가 아까 사진 보여줬지.
엄마, 그냥 이렇게 가면 안 돼?
신기하지? 길이 없잖아. 우와, 저쪽이다.
아, 일로는 못 가고 우리 저 뒤로 문이 있어서 글로 갈 거야.
아, 문을
딱 휴게소 10분 쉬고 우리 지금 6시간 10 몇 분 달렸다. 그치 오빠?
어.
논스톱. 주변에 이제 호텔도 보이네. 와.
여기 가면은 따뜻한 물 나온대.
지금 살짝 추워서 미지근한 느낌일걸? 블로그에서는 평이 그랬어.
야, 저기.
우리가 비고 얼른 갑시다. 빨리 가자. 여보, 한국인 단체 관광객이야. 한국인 단체 관광객.
엄마 아무것도 없다고. 어? 엄마 아무것도
저기 원형 경기장 저쪽인가? 와, 오빠 이거 봐.
저거야? 맞아? 맞는 것 같긴 한데.
왜 무너졌지?
여보, 빨리 쫓아다니면서 들어. <laughs> 이렇게 때마침. 여보, 수영복 안 챙겨와도 되나?
아니, 학교에 있는 사람이에요.
꼼짝 몇.
유나, 여기 옛날에 학교였대.
옛날 학교 들어가는 문이었나?
저는 학교에 있는 어린이에요.
저기 아직 학교 안 갔거든요?
유나, 그럼 저긴 뭘까?
성이었을까? 아, 무너진 거 보니까, 이런 산을 지은 거 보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지은,
성, 요새?
아니, 지은 군인들의 집 같아.
전쟁, 전쟁, 전쟁이야, 예, 전쟁이야.
전쟁, 전쟁. 아빠 잘라버리기.
무슨
아빠 잘라버리기.
1년 가까이 여행 다니면서
아빠 잘라버리기.
아, 근데 세계 여행 다니면 그 역사가 다 전쟁이지 뭐.
전쟁이랑 아빠 때리는 거. 맞아. 다 전쟁의 역사지 뭐.
그치, 유나야?
와, 근데 여기 차에서 보던 거랑 또 달라.
왜 그거 같아?
역시 동영상이 사기야.
한번 보자.
응.
그냥 한번 보자.
이것 봐, 이것 봐.
아, 진짜. 나 정말.
헝가리보다 홀랐다.
오, 말문이 해.
여기는 근데 오늘
엄마, 어떡해.
응? 아, 여보 들어가서 어?
내가 말했지? 여기 보면 이거 기둥들 예전에 그 무너진 거 그대로.
아, 그렇네. 이렇게 기둥들.
꽃챙겨서 꽂아놓은 거야?
유나, 고양이 부르다 말고 어디가?
엄마 따라가.
어? 맞아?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오니까 따뜻해.
어? 아, 물에서 김 올라와. 여기는 흐르는 물이고 저쪽은 정체돼 있어서 그런가 봐. 차에 가서 수영복 좀 가져올까?
어.
<laughs>
이건 열기가 올라와.
뜨거운 열기가 느껴져?
어, 더워. 엄마, 여기 연기가. 아, 진짜 더워. 너무 더워.
팬들의 함성이 들려?
유나 여기 클레오파트라가 왔다고.
클레오파트라가
오늘, 아, 조심할게.
아빠 태워왔어.
날씨도 매우 좋아요. 날씨가 good이야 진짜.
다시
둘이 아빠 보면서 뒤로 걸어가. 얼굴 좀 찍고 싶다. 좋아 좋아.
좀 찍어, 우리도 다.
어?
아니, 아빠한테 너무 싫어.
근데 여기가 지금 날씨가? 아, 날씨래. 지금 온도가 11도?
11도. 그런데도 지금 유난 더워.
진짜?
너야 많이 껴입었으니까 지금. 원형극장까지 올라가 봅시다. 가면 더워.
아빠 강아지가 영어로 뭐야?
Dog.
Hello, dog. Hello, dog.
아빠 발음 괜찮았어?
어? Dog.
어.
Dog.
Dog야 dog. 핫도그.
핫도그.
어.
아니, 왜 핫도그를 말하냐고.
여보, 핫도그 좀 데려와봐.
Dog.
엄마! Dog! 핫도그! 엄마, 유나가 올라가서 도와줄게.
쟤는 안 매울 것 같으니까 그냥 순한 dog 하자. 빨리 가. 안 웃긴 거 다 알아. 거의 다 왔어요. 자, 이제 극장으로 들어갑니다.
엄마, 강아지가 우리 안내해준다.
우와. 쟤 물 먹으러 왔어. 우리 안내해 준 게 아니고. 동심 파괴 쩔지? 네.
나 이 여자 여기 딱 여기 앉고 있어.
앉아, 앉아.
아니, 이 view를 여기 이렇게 찍어줘. 자, 들고 있어봐.
알았어. 끌게. 갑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몰라.
원형극장. 극장이 원형이니까 원형이겠지 뭐.
아빠 오래.
갈 거야. 조심. 조심히 올라가세요. 아빠가 기어가야겠다. 무서워서. <laughs> 어디까지 가? 오세요. 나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아니 그거 말고 너 배 아프다며. 엄마 찾으러 갑시다.
유나 봐봐.
엄마 찾으러 가 빨리. 엄마 잊어버리겠다. 너무 많아.
아, 없어. 아빠 마스크 줘.
왜 이제 괜찮아졌어? 여기 있습니다. 마스크 하세요. 근데 돌을 어떻게 저렇게 했을까?
어?
돌. 저렇게 동그랗게. 신기하네. 여보. 따뜻해 보이는데? 따뜻해 보여요.
오빠 이거 가방에다.
어, 여기 있구나.
네?
어?
따뜻하냐?
어. 따뜻한데?
일로 오라고. 오라고. 유나 발로 가야 되는데.
조금 미끄러워, 여기는. 미끄럽지? 미끄러.
이쪽으로 왜 가? 이쪽으로.
일로와, 일로와. 여보, 자기가 유나를 잡아. 동영상을 찍어줘야 돼.
차가운데?
아니야, 고기 따뜻해.
오빠 사람 없는 대로 빨리 이동해야 돼. 저 최대한 많이 내려가야 돼.
조심해, 저거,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우와, 오빠 미끄러 보인다.
잠깐 좀 이따 찍어야겠다.
아빠 이거 꺼.
좋아. 서로 사랑해 한번 해봐.
아니야, 됐어. 그런 거 따라오지.
어. 이제 놀아도 돼. 지금 다 건졌어.
엄마 여기 미끄럽다.
어?
따라와봐.
어?
아빠 발 차갑어.
오빠, 미쳤는데?
What? 그러니까. 아, 나 또 승질내는 줄 알았네. 무섭게.
미쳤지?
아빠 다리 갖고.
여보, 가로샷도 쩔어.
다리 갖고.
알았어?
엄마 아빠.
여기, 딱 여기만 석양 맛집이네.
오빠, 화장 보는 게 훨씬 낫다.
그러게. 여보, 근데 한번 저기서 해볼까? 유나야, 좋아? 근데 아빠도 좋아.
유나, 안녕!
와. 유나 발 차갑대. 잠깐 내려갔다 오고 해야 돼.
여기서 올라가면 안 돼.
여기서 올라가면은 물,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여보 데리고 갈 수 있어? 아, 전세 냈어, 전세. 갑니다. 유나 유튜버가 된대. 그런 거 하지 마.
왜?
어?
왜?
됐어, 이제 가자. 사진 많이 찍었으니까 요거는 유튜브 할 때 아빠가 저 뭐지? 사진은 연속 사진 막 올려봐야지.
유나, 너 추운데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자, 이제 갑니다.
어?
젤라또.
젤라또.
젤라또가 여기 있어? 여기 젤라또로 판다고?
젤라또인지를
근데 여보, 나 배고파.
해봐. 그럼 우리 맛집 가서 거기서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해서 먹을까? 근데 여기 있는지 있으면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안 먹어.
아이스크림 안 먹어? 젤라또 안 먹을 거야? 여기 젤라또 있는지 봐?
아니, 자기 먹고 싶어서 그러지. 솔직히 얘기해.
아니야, 아니, 유나 먹고 싶어. 가자, 유나. 그럼 맛 식당 찾아서 갈까?
이렇게 파묵칼레는 마무리가 아니네. 내일 아침에 저거까지 마무리 해야지. 응. 헐, 이렇게는 못 찍어. 지금 추워서 얼어 뒤져. 그지?
어.
유나야, 우리 뭐 타러 가는 줄 알아? 뭐 타러 가게? 그치. 와, 저게 뭐야? 유나야, 저게 뭐야?
그냥 어떤 사람이 이렇게 아프게
우와, 여기도 엄청 많아. 유나야,
아빠 올라가는 거 있어.
불 켜고 있는 거야, 불 켜고. 유나야, 두근두근해? 오, 오, 따뜻해.
우리 닫겠다.
오, 따뜻해. 오, 엄청 크다. 엄청 커. 쟤도 올라간다.
오빠 이제 앞으로 가자.
쟤도 섰다. 유나 앞으로 가봐. 엄마도 앞으로 가봐. 우와. 유나야, 유나야. 아, 따뜻해. 따뜻해서 좋아.
여기가
우리 오래. 탑니다.
Three person.
3.
어느 항상.
아, 이렇게 타는구나. 문이 없구나.
Step by step.
오케이. 이샤샤. 아빠는 요통.
오빠, 우리 세 명만 탄다.
İsmail çocuğun olduğu yer 4 kişi bindi. Sorry, three. Burayı 4 al.
3명 타고 여기 한 명 더 타래. 아이고.
우리가 유나가 너무 가벼워서 여기 한 명 더 있어.
오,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오. 유나야.
우와, 유나야, 저 멀리 봐봐, 열기구.
오.
엄마, 여자.
Bye bye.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유나 아빠 발 밟어. 이게 나. 어, 됐어. 우와.
야, 여기서 점프하면 안 돼.
우와.
선생님이니까 알았지?
<gasps> 장난 아니야. 우와.
와, 진짜 빠르다.
와. 와.
우리가 첫 번째로 했어. 예. 우리가 탄 사람 중에
우와.
와, 저기 봐, 유나야, 위에 봐봐.
우와. 조심해야 돼.
아직 정말. 와.
하나, 둘,
여기 찍어봐. 올라가면서 저기가 풍경이 막 보이는데?
우와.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4, 14,
동영상 촬영은 여기까지. 14개야?
열다.
어.
엄마 이게 나, 이게 나.
유나 풍선을 찍어야지. 예쁘다.
엄마 아니면 이게 나.
너무 예쁘다.
쏘리.
왜?
예쁘네, 예쁘긴.
오빠 나 찍을 준비.
응.
오, 유나도 찍어.
앞으로 가고 있어, 우리.
아, 오빠 무섭나 봐.
끄면 돼, 모션 포토.
어?
모션 포토가 눌려있는데 끄면 된다고. 끄면 되고, 이따 그건 캡처하면 되니까. 해가 떴습니다.
아빠는 밤이 좋아, 아침이 좋아?
응? 어. 여보, 해 좀 봐봐, 해. 오케이. 하나, 둘, 셋. 드디어 끝났다. 유나, 카메라 어땠어?
유나 나 맛있다.
유나는 배고프다.
엄마 평생 꿈 꿨다. 소원 이뤘다. 유나 이제 다음에 유나 소원은 오로라 보러 가는 거야.
응.
누나 소원 안 이뤘다.
너,
유나 소원 아직 안 이뤘다.
유나는 오로라 보고 산타한테 따지는 게 소원이다. 아.
아빠 아파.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이렇게부터 처음.
아빠 아파.
아, 맞았어? 미안해. 그러면.
아빠가 밀었어.
아, 미안하다고.
아, 안 아파. 엄마, 아빠 혼내줘.
밑에서 유나야 받쳐주고 있어.
누나도 볼래.
이거 끌고 가야 되는데 조절이 안 돼.
응. 돌리기만 하면 되지.
이렇게 저 차에다가 실어.